IBC 뉴스의 긴급 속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위해 성재준 앵커를 연결합니다. 성재준 앵커, 응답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성주준입니다. 일전에 제가 백종원 대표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백종원 신드롬이 지고 있고 방송계에서도 점점 백종원 대표가 모습을 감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결국 현재 백종원 대표를 있게 만들어줬던 에스비에스의 골목식당의 마지막 방송이 촬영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백종원 대표가 마지막 방송을 찍고 난 뒤에도 언론 플레이하는 거 아니냐, 또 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지금 반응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도대체 마지막 방송을 찍고 난 뒤에도 백종원 대표를 둘러싸고 어떤 식의 논란이 터져나오고 있다라는 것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이번 달 초부터 백종원 대표가 위기에 빠졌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어떤 방송은 시청률이 빵 퍼센트가 나오면서 종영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백종원 대표 방송에서 가장 논란이 컸던 것은 골목식당이었습니다. 공영방송을 사적 이익을 위해서 이용했고 연돈을 프랜차이즈화시켰다, 이런 식의 논란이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결국 골목식당 또한 마찬가지로 종영하고 마지막 녹화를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녹화를 하면서 이백 회 특집까지 같이 진행이 됐는데요. 거기서 김성주 씨가 대표 공익방송으로서 백종원 대표가 고생이 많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골목식당이 공익방송이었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겠죠. 그랬더니 백종원 대표가 자기가 뭘 고생을 했냐, 두 분이 고생이 많았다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한 편집팀, 경호팀, 세트팀이 고생이 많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눈시울을 붉혔다, 뭐 이런 언론 보도까지 나왔죠. 사실 저는 저때 김성주 씨가 골목식당을 가리켜서 대표 공익방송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고 좀 웃겼습니다. 연돈을 둘러싼 문제가 아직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그 논란을 알고 있을 텐데 골목식당을 대표 공익방송이다, 좀 웃긴 일이죠. 그리고 백종원 대표가 마지막 순간에 스태프들에 대한 감사 인사라는 걸 보면서도 저는 이런 논란이 떠오르더라고요. 최근에 백종원 대표와 연출팀 사이에서 다음 같은 논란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 백종원 대표가 너무 지나치게 방송 개입을 한다는 논란이었죠. 광고주에 직접 연락을 한다든지 심지어는 피디의 권한이라고 할 수 있는 연출에까지 손댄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스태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린다라는 백종원 대표 얘기를 듣고 저 논란을 의식해서 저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 방송이 나가고 난 뒤에 또 다른 기사에 다음과 같은 댓글이 달려 있는데요. 댓글의 분위기가 어떻게 된 것인지 심상치가 않습니다. 왜 이딴 걸 뉴스로 봐야 되지, 이런 얘기가 있고요. 쇼, 이제 쇼도 배웠나 보다, 쇼 좀 그만해라, 이런 얘기고, 이런 거 찍는 거 너무 싫다, 이미지 메이킹으로 돈 버는 것 같다, 이런 지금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는지를 보니까 백종원 대표 개인 채널에 올라왔던 이 영상 때문이었습니다. 내용이 뭐였냐? 백종원 대표가 운영하는 빽다방에 급작스럽게 들이닥쳐서 점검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뭐 실제로 지금 보니까 뭐 직원들도 놀라는 듯한, 놀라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놀라는 듯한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저 방송을 두고 이미지 메이킹 그만해라, 쇼 좀 그만해라, 지겹다, 뭐 이런 식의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방송에서 백종원 대표가 자기가 욕을 제일 많이 먹었던 것이 백다방에 가서 아메리카노, 발음하기도 어렵네. 이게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키면 얼음만 잔뜩 준다, 이런 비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번 방송에서 백종원 대표가 긴급 점검을 한다면서 정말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문제가 있는지 그거를 점검했다라는 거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 장면을 보고 어떤 생각이 좀 드십니까? 아니, 서비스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서비스 개선하면 되는 것이지 뭐하러 저런 식으로 이미지 메이킹을 하냐, 또 쇼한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대부분이 상식적인 분들이니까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비극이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들 대부분이 상식적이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저 영상의 댓글이 다음과 같습니다. 체인점 기습 체크하는 영상 너무 좋다. 기습 체크를 했는데도 빈틈없는 매장을 보니까 너무 보기 좋다. 이 컨텐츠 진짜 좋은 것 같다. 백 대표님의 불시 방문으로 정말 신뢰도가 쌓였다. 이런 지금 반응입니다. 제가 정말 저 댓글들을 보고 저 영상에 달려있는 댓글들 몇 개만 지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만 사실상 대부분의 댓글이 저런 반응이거든요. 대단하다 이거예요. 불시 점검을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깨끗하고 어떻게 저렇게 관리가 잘 돼 있냐, 뭐 이런 식의 반응입니다. 저거를 제가 딱 보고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미지 메이킹에서 먹고 살기 쉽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정말로 불시 방문을 했다라고 한들 아메리카노를 지금 어떻게 만들고 있습니까? 대표가 옆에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불시 방문했다. 그것도 뭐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라고 치자고요. 그런데 정말로 점검을 하는 게 목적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 직원을 시켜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만들어서 가져와봐라. 그런 상태에서 뭔가 보고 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지, 대표가 옆에 지금 서 있는 상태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든다. 어떤 직원이 에프엠대로 제대로 안 만들겠습니까? 오히려 제가 저 영상을 보면서 주목했던 부분은 백종원 대표의 저는 이미지 메이킹 쇼가 아니라 다음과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빵을 굽는 곳에 갔더니 직원이 당황을 하죠. 왜 당황을 하는지 물어보니까 그 당황하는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자기가 지금 여기서 삼 년째 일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백종원 대표를 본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체인점들이 제대로 관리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후죽순으로 계속해가지고 체인점이 늘어나갑니다. 어떤 거를 발판으로 해서 실력과 관리를 발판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백종원 대표의 이미지, 이미지 메이킹을 바탕으로 그렇게 늘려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음 같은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오은영, 강형욱 두 사람은 떴는데 백종원은 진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표 솔루션 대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상반된 결과를 받는 것일까? 분명히 사실입니다. 오은영 박사 같은 경우도 방송 출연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강형욱 대표 또한 마찬가지로 강아지와 관련된 방송들 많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라고 한들 백종원 대표가 출연한 방송에 비하면 그거는 뭐 비교거리조차 되지 않죠. 그래서 몇몇 기사들에서는 오은영, 강형욱 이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잘 나가는데 왜 백종원 대표에게 위기가 찾아왔을까? 그거에 대한 원인으로 너무 백종원 대표가 다양한 방송에 많이 출연했다, 이거를 꼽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식상해졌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사실이거든요. 백종원 대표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방송에 출연하고 있는 연예인들이 있는데 그 연예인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방송에 많이 출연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백종원 대표가 식상해진 것이 아니라 대중들이 백종원 대표한테 식상함을 느끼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저는 그거를 뭐로 보냐? 바로 연돈 볼카츠로 봅니다. 저 사람이 공익 공익 계속해가지고 공익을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사익을 추구하는 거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 대중들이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오은영 선생님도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이 있습니다. 강형욱 대표 또한 마찬가지예요. 사업장이 다 있죠. 그런데 오은영 박사의 방송을 봤을 때, 그리고 강형욱 대표의 방송을 봤을 때 저 사람들이 자기 사업체 이익을 위해서 방송을 한다, 이런 느낌을 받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을까요? 저는 저것이야말로 백종원 대표의 위기가 시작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방송 출연을 많이 해가지고 식상해졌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백종원 대표에 대해서 의심하기 시작했다, 이게 포인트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의심의 계기는 뭐였던 겁니까? 백종원 대표의 욕심이었던 거죠. 저 사람이 방송에서는 공익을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어? 뭐지? 방송을 통해서 프랜차이즈를 시키네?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구나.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 바로 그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런 식의 미담을 통해서 막으려고 하고, 실제로 언론사들 또한 마찬가지로 거기에 동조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더 나빠졌다라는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아직까지도 백종원 대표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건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분들조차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분명히 있죠. 백종원 대표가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백종원 대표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인식, 심지어 정치권에서조차 서울시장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의 그 분위기와 현재 백종원 대표에 대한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라는 거, 이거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백종원 대표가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자기의 모습, 자기의 본질을 좀 가꾸는 시간으로, 그런 기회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워낙에 사람들의 아우성이 큽니다. 백종원 대표가 하고 있는 프랜차이즈가 품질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비판이 굉장히 큽니다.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서, 쇼를 통해서 그거를 감추려고 하지 마시고 실제로 그거를 개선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